할렐루야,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출이집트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될 텐데요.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여러분과 십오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제가 대신 읽어드립니다. 너는 그에게 말해 그의 입에 말을 넣어 주어라. 내가 네 입과 함께 할 것이며 그의 입에도 함께해 너희가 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이제 너는 이 지팡이를 네 손에 들고 그것으로 표적을 보이도록 하여라. 저는 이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오늘의 One Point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라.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라. 언젠가 어떤 분이 썼던 글을 책에서 읽은 적이 있는데요. 어, 믿음의 조상 아브람에 관한 글이었습니다. 아브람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지 못했지만 적어도 누구와 함께 가는지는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 그 책 속에 나와 있던 문장이었습니다. 어떻게 참 안정된 삶의 기반을 아브람이 다 버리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길을 떠날 수 있었을까를 짐작하게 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섯 번이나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거부하고 있는 그 모세에게 하나님은 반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함께해서 할 말을 넣어줄 것이고 어떻게 할지를 가르쳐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지팡이를 허락해 주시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모세가 두려움에 떨 때마다, 주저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그 지팡이를 던져보면서 매번 하나님의 표적을 확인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그런 상상을 해보는 것이지요. 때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와, 우리를 도우시겠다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바라보기보다는요, 산과 같은 문제를 계속해서 묵상할 때가 있고요. 그 산과 같은 그 문제에 비해서 너무나 하찮고 초라해 보이는 우리 자신을 묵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도전해보지 못하고 또 시작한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게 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런 상황에 있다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네가 할 말, 네가 해야 할 일을 친히 가르쳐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어, 사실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상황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묵상하고 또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아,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어, 산과 같은 문제, 그 문제 앞에 한없이 작은 나를 묵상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이를 묵상하고 바라보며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음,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임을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몰랐지만 전능하신 이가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고 따라갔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그 여정을 힘차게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